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발레 하시는 분들의 밸런스 잡는 데도 도움이 되는 제대로 뒤꿈치 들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뒤꿈치 up down 한번 해볼게요. Up, down, up, down, up, down. 이게 지금 뒤꿈치 들기 운동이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앞에서 보셨을 때, 자, 제대로 된 뒤꿈치 들기 운동 라인에 맞춰서, 자, 요렇게 해요. 옆선을 붙여서 뒤꿈치를 들어 올린다. 제대로 라인이 맞지 않는 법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물론 종아리의 운동은 됩니다. 그렇지만 밸런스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또 우리가 뒤꿈치 운동을 하면서 운동 효과뿐만 아니라 라인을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되는 건데 그 라인에도 예쁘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된 뒤꿈치 운동이 필요한데 요렇게 하면 안 돼요. 옆선을 붙여서 요렇게 움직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뒷모습으로 확실히 제대로 된 방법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뒤꿈치를 들어 올리기를 할 때 여러분 요렇게 그냥 그대로 lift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대로 up and down, 그대로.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6번 자세라는 거에서 뒤꿈치를 들어 올릴 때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자꾸 뒤꿈치를 만나려고 해요. 잘못된 방법. 이거 아니에요. 만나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lift 들어 올리는 거. 그렇죠? 여러분 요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야지 꼭 먹고 <laughs> 알 먹기가 되는 거예요. 이왕이면 뒤꿈치 운동도 하면서 예쁜 라인도 만들어지면서 거기에 발레 밸런스에도 도움이 돼야지 좋겠지요, 여러분. <laughs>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